안녕하세요. 오늘은 위 내시경 검사와 관련한 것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위 내시경 검사는 유아에서 고령자까지 연령이나 성별에 관계없이 식도나 위가 불편할 경우 특별한 금기가 없는 한 모두 검사가 가능합니다. 위암이 매년 상위에 있는 우리나라에서는 증상이 없더라도 위암의 조기 발견을 위해 40세 이후의 모든 성인에게 검사를 권장하지요. 그래서 요즘은 거의 2년마다 내시경 하는 경우가 많고 위축성이나 장상피화생이 있는 경우는 매년 또는 위험인자가 있으면 6개월 만에 하는 경우도 있고요. 어떤 분은 불편감이 없으니까 아예 몇 년 동안 내시경을 해본 적이 없는 분도 있더라고요. 내시경 검사가 주는 압박감이나 불편감 때문인 것 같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음과 같은 증상들이 반복적으로 나타나면 내시경을 하도록 권장합니다. 상복부 통증이 자주 있다든지 위식도 역류질환이 있다든지 음식을 삼키기 힘들다 또는 음식을 삼킬 때 통증이 있다든지 소화불량이 반복된다든지 위장관 출혈이 있거나 기타 상부 위장관 질환이 의심될 때는 내시경을 해보셔야 합니다. 검사 결과가 만성 표재성 위염이나 위축성, 장상피화생 같은 만성적인 병변이 있을 때는 매년 계속 추적 관찰을 해주는 것이 좋은데요. 매년 검사할 때마다 검사 끝나고 그냥 나오지 마시고 위 내시경 검사한 사진을 CD로 복사해서 달라고 하면 해줍니다. 그것을 보관하고 매년 병변이 더 진행되는지 그대로인지 본인이 CD를 컴퓨터에 넣고 볼 수도 있어요. 그 사진을 보는 방법을 대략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그 전에 우선 위장에 대한 부위별 명칭을 간단히 공부해 볼게요. 여기 위장의 명칭을 대략적으로 표시해 놨는데요. 이 부분이 식도고 여기가 분문, 이쪽이 위저부, 여기를 위체부, 살짝 휘어진 부분을 소만, 여기를 대만, 요 아랫부분을 전정부, 요 부분은 유문, 여기는 십이지장, 이렇게 명칭이 대략적으로 이렇게 됩니다. 이 사진은 내시경이 들어가면서 식도 쪽을 찍은 것인데요. 점막이 많이 벗겨졌죠. 이것이 식도염을 보여주는 것이고요.
이 사진은 위 전정부와 유문을 찍은 것인데 전정부는 위장의 맨 아래쪽이고요. 동그란 입구가 유문인데 십이지장과 연결되어요. 이 사진은 유문을 지나 십이지장을 찍은 것이고요. 이 사진은 내시경을 J자로 방향을 바꿔서 소만부와 위체부를 찍은 것이고요. 이 사진은 위체부와 위저부를 찍은 것입니다. 이 사진은 식도정맥류라고 해서 대개 간경화 말기에 간이 딱딱하게 굳어서 혈액을 저장하지 못하기 때문에 혈액이 간으로 못 들어가고 식도정맥에 몰리면서 정맥혈관이 부푸른 상태인 경우가 많고요. 압이 높아지면 파열될 수도 있어요. 이 사진은 식도암 사진이고요. 이 사진은 식도 점막층 아래에서 올라온 암이고요. 이 사진은 식도 점막에 칸디다라는 곰팡이균에 감염된 것이고요. 이 칸디다균은 액상과당이나 설탕 같은 단 것을 좋아해요. 단 거 너무 좋아하지 마세요. 이 사진은 위 점막뿐만 아니라 근육층까지 패인 위궤양 사진이고요. 이것은 위암, 이것은 위 점막 아래층에서 올라온 위암이고요. 이것은 위벽 정맥혈관이 부푸는 것이고요. 이 사진은 십이지장 염증이고요. 이 사진은 십이지장 궤양인데 염증보다 더 깊이 패인 것을 말하고요. 이 사진은 십이지장 점막층 아래에서 생긴 암이고요. 이것은 십이지장 암 사진입니다. 이 사진은 가장 흔한 표재성 위염이고요. 이 사진은 위축성 위염으로 위벽이 얇아져서 실핏줄이 다 보일 정도이고요. 이 사진은 장상피화생인데 세포막이 변성 산화되어서 세포 내 후성 유전자가 변형되어 세포 모양 자체가 변형되었다고 볼 수 있는데 이것은 제산제나 위산분비 억제제로 치료되는 것이 아닙니다. 위축성이나 장상피화생은 한방과립과 위점막에 살이 돋게 하는 영양요법, 세포교정요법을 해야 개선이 가능해집니다. 실제 그렇게 해서 완치되는 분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젊을수록 개선 속도가 더 빠릅니다. 당연히 세포 재생이 잘 되기 때문이죠. 아울러 잘못된 식이습관도 꼭 교정을 해야 되고요. 한방요법이나 세포교정요법은 현대의학의 단점을 극복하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담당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천약사의 건강과 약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